여기 한국을 그저 멀고 낯선 나라라고만 생각했던 미국 소녀가 있습니다. 하지만 단 칠 일간의 여행은 그녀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게 되는데요. 도대체 한국에서 무엇을 보고 무엇을 느꼈기에 집으로 돌아가자마자 다시 그곳으로 가고 싶다는 마음이 싹 튼 걸까요? 그리고 결국 그녀는 모두를 놀라게 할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과연 한국에서 그녀에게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 가슴 뭉클한 이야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매디슨 라이트예요. 미국 오하이오주 콜럼버스라는 조용한 도시에서 살아요. 매일 똑같은 하루가 반복되는 평범한 동네죠. 아버지는 고등학교 역사 선생님이고 어머니는 초등학교 교감 선생님이에요. 한마디로 전형적인 교육자 집안이죠. 우리 집 저녁 식탁은 항상 학교 이야기로 가득했어요. 아버지는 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미국 교육은 세계 최고야. 학생들에게 자유롭고 창의적인 기회를 줘야 해. 저는 그 말을 들으며 자랐고 단 한 번도 의심해 본 적이 없어요. 다른 나라에 대해서는 깊이 생각해 본 적도 없어요. 특히 아시아 쪽은 더 그랬죠. 북한의 미사일 뉴스, 일본의 지진 소식, 중국의 엄격한 사회 분위기 같은 뉴스를 접하면서 늘 생각했어요. 나는 미국에 태어나서 참 다행이야. 한국이요? 솔직히 아무 관심 없어요. 그냥 멀고 낯선 나라 중 하나일 뿐이었죠. 구월의 어느 화창한 아침이었어요. 마르티네즈 교장 선생님이 마이크를 들고 걸어 나왔어요. 여러분, 오늘은 아주 특별한 발표가 있어요. 이번 학기 수학여행은 아시아로 갑니다. 그 순간 체육관 안이 들썩이기 시작했어요. 친구들은 서로를 밀치며 환호했고 기대감은 하늘까지 치솟았어요. 여러분이 직접 선택할 수 있어요. 일본 아니면 한국, 두 나라 중 하나입니다. 체육관 안은 축제 분위기였어요. 뒤쪽에서 타일러가 크게 외쳤어요. 일본 가자. 일본이 무조건이지. 그 옆에 있던 엠마도 손뼉을 치며 덧붙였어요. 애니메이션, 스시, 벚꽃, 완전 최고잖아. 저도 옆자리 친구 릴리에게 귓속말을 했어요. 난 무조건 일본이야. 한국은 좀 별로야. 재미없고 너무 딱딱할 것 같아. 릴리도 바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게다가 북한이랑 붙어 있어서 위험하지 않아? 맞아. 음식도 엄청 맵대. 진짜 입에서 불날걸. 제가 그렇게 말하자 주변에서 웃음이 터졌어요. 왠지 뿌듯한 기분이 들었죠. 모두가 일본을 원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때 뜻밖의 일이 일어났어요. 평소 조용하던 에리카 첸이 손을 들었어요. 교장 선생님이 그녀를 지목하자 모두의 시선이 쏠렸어요.
에리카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작지만 단단한 목소리로 말했죠. 저는 한국에 가고 싶어요. 거긴 밤에도 혼자 다닐 수 있을 정도로 안전하대요. 그 한마디에 체육관 전체가 숨을 멈춘 듯 조용해졌어요. 불과 이 주 전이었어요. 우리 학교에서 차로 삼십 분 떨어진 고등학교에서 총기 사건이 일어났어요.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그 이후로 우리는 계속 락다운 훈련을 받았어요. 불을 끄고 문을 잠근 뒤 교실 바닥에 웅크리고 숨죽이며 기다렸어요. 교실 안은 작은 소리조차 허용되지 않았죠. 훈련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릴 정도로 그 시간은 엄청난 공포였어요. 에리카는 늘 우리 마음 한구석에 숨겨두었던 두려움을 정확히 찌른 거였어요. 그날 저녁 부모님께 물었어요. 아빠, 한국은 어떤 나라야? 아빠는 포크를 내려놓고 생각에 잠겼어요. 남한은 교육 수준이 세계적으로 높아. 대학 진학률도 아주 높지. 엄마도 바로 말을 보탰어요. 기술력도 대단해. 갤럭시 스마트폰을 만드는 삼성전자도 한국 회사야. 제가 다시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근데 진짜 안전해? 아빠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응, 아주 안전해. 강력 범죄가 거의 없고 밤에도 혼자 다닐 수 있을 정도니까. 저는 천천히 밥을 씹으며 생각에 잠겼어요. 내가 알고 있던 한국은 아니었네. 그 다음날 학교에서 우리는 여행지를 결정하는 투표를 진행했어요. 결과는 모두의 예상을 뒤집었죠. 정확히 반반, 완벽한 동점이 나왔어요. 결국 최종 결정은 교장 선생님의 손에 넘어갔어요. 교장 선생님은 마이크를 들고 잠시 고민하더니 이렇게 선언했어요. 여러분, 우리의 여행지는 한국입니다. 학교에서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어요. 저는 땅바닥에 떨어진 작은 돌멩이를 툭툭 차며 걷고 있었어요. 솔직히 마음 한편으로는 조금 실망스럽기도 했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새로운 생각이 조금씩 피어나고 있었어요. 한국은 정말 어떤 곳일까? 하는 궁금증이었죠. 비행기 엔진이 낮게 윙윙거렸어요. 고도가 점점 낮아지자 뱃속이 살짝 뒤집혔죠. 십사 시간이 넘는 긴 비행 끝에 드디어 한국에 도착했어요. 저는 숨을 깊게 들이마셨어요. 이제 돌아갈 수는 없었죠. 인천공항은 조용하고 깨끗했어요. 바닥이 반짝일 정도였죠. 수백 명이 오가고 있었지만 전혀 시끄럽지 않았어요.
그때였어요. 실제로 움직이는 로봇이 보였어요. 에어스타라는 이름의 이 로봇은 짐 찾는 곳을 친절하게 알려줬죠. 진짜 미래 같아. 옆에서 릴리가 속삭였어요. 저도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죠. 입국 심사도 빨랐어요. 여권을 찍고 얼굴을 확인하니 몇 초 만에 끝났어요. 공항 밖으로 나오자 한국인 가이드 김 선생님이 환한 미소로 우리를 맞이했어요. 어서 오세요. 이제 버스를 타고 서울로 갈게요. 버스 안에서는 와이파이 마음껏 쓰세요. 버스에 와이파이가 된다고요? 우리 동네는 카페에서도 인터넷이 끊길 때가 많았거든요. 한국이 아이티 강국이라는 말이 실감났어요. 공항에서 서울로 가는 길, 창밖에서 눈을 뗄 수 없었어요. 도로는 매끈했고 차들도 질서 있게 움직였어요. 높고 독특한 건물들이 계속 보였어요. 저기 봐. 나무랑 꽃이 엄청 많아. 정말 도시 어디를 봐도 초록색이 가득했어요. 첫 번째 목적지는 경복궁이었어요. 궁에 들어가기 전 한복 체험을 먼저 한다고 했어요. 실내엔 예쁜 옷들이 가득 걸려 있었고 직원분들이 우리 키에 맞는 한복을 골라줬어요. 제가 입은 건 살구빛 치마가 아주 고운 개량 한복이었어요. 마치 벚꽃나무 한 그루를 입고 있는 것 같았어요. 색감이 정말 화사했고 움직일 때마다 옷이 부드럽게 흔들렸어요. 한복이 너무 예뻐서 기분도 좋아졌어요. 우리는 한복을 입고 경복궁을 걸었어요. 마치 동화책 속에 들어온 것 같았죠. 궁궐 지붕은 아름답게 휘어 있었고 기둥마다 화려한 그림이 그려져 있었어요. 더 놀란 건 다양한 나라 사람들이 한복을 입고 사진을 찍고 있는 거였어요. 독일어, 일본어, 포르투갈어까지 다양한 언어가 들렸어요. 해가 지고 하늘이 분홍빛으로 변할 때쯤 우리는 광장시장에 도착했어요. 시장에 들어서자마자 향기부터 달랐어요. 매콤하고 달콤하고 고소한 냄새가 가득했어요. 좁은 골목 양옆으로 작은 식당들이 즐비했고 사람들은 의자에 앉아 음식과 함께 웃고 떠들었어요. 처음 본 음식은 빨간 소스에 잠긴 떡볶이였어요. 매콤한 소스로 끓인 떡이에요. 김 선생님이 웃으며 설명했어요. 한번 먹어볼래요? 순간 아니요라고 말하려다가 무슨 이유인지 고개를 끄덕였어요. 떡볶이집 할머니는 주름진 얼굴로 환하게 웃으며 접시에 음식을 담아주셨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한 입 베어 물었는데 으아! 입안에서 불이 나는 것 같았어요. 기침이 터졌고 눈물이 핑 돌았죠. 할머니는 빙그레 웃으시더니 이번엔 따뜻한 팬케이크 하나를 제 손에 쥐어주셨어요.
호떡이야. 달달해. 외국 학생들은 이거 좋아해. 할머니는 제 손을 가볍게 잡으며 말했어요. 말은 잘 안 통해도 그 따뜻한 마음은 바로 느낄 수 있었어요. 그 순간을 저는 평생 잊지 못할 거예요. 김 선생님은 나중에 이렇게 말했어요. 그런 마음을 한국에서는 정이라고 해요. 가족이 아니어도 따뜻하게 챙겨주는 마음이죠. 그날 밤 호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로봇, 깨끗한 거리, 한복, 아름다운 궁궐, 그리고 시장의 따뜻한 할머니까지. 한국은 너무나 따뜻해서 하루 만에 제 마음을 사로잡았어요. 하지만 이건 이제 막 시작된 이야기일 뿐이에요. 다음 날 아침이었어요. 저는 평소보다 일찍 눈을 떴어요. 가슴이 두근거렸죠. 오늘은 한국의 고등학교를 방문하는 날이었거든요. 밥, 국, 그리고 김치라는 반찬으로 아침을 먹었어요. 김치는 솔직히 너무 매웠지만 친구들은 제법 잘 먹었어요. 우리는 다시 파란색 버스를 타고 학교로 향했어요. 창밖에는 벌써 출근하는 사람들과 등교하는 학생들이 가득했어요. 도시는 아침부터 활기가 넘쳤죠. 한국 학생들은 보통 아침 여덟 시 전에 학교에 가서 저녁까지 공부해요. 김 선생님이 조심히 운전하며 설명했어요. 한국에선 교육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버스가 학교에 가까워졌어요. 유리와 콘크리트로 지어진 현대식 건물이었어요. 우리 학교처럼 여러 동으로 나뉜 게 아니라 하나의 높은 타워 같았죠. 학교 입구는 펜스로 둘러싸였고 경비 아저씨가 학생증을 확인하고 있었어요. 혹시 총기 사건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건가요? 저는 조심스럽게 김 선생님께 물어봤어요. 우리 학교에선 늘 걱정하는 일이었거든요. 하지만 김 선생님은 살짝 고개를 갸웃했어요. 아니에요. 외부인이 못 들어오게 하는 거예요. 한국 학교에는 총기 사건이 없어요. 그 말이 제 마음을 크게 흔들었어요. 총기 사건이 없는 학교. 그런 곳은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죠. 교문 안으로 들어서자 단정한 교복을 입은 한국 학생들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우리 안내를 맡은 학생은 키가 큰 남학생, 지우였어요. 영어 발음이 원어민처럼 자연스러웠고 교복도 깔끔했죠. 환영해요. 여긴 한국 고등학교예요. 지우는 밝게 웃으며 우리에게 말했어요.
여러분과 학교를 함께 구경하게 돼서 저희도 기대하고 있었어요. 학교 입구 쪽에는 유리로 된 큰 진열장이 있었어요. 그 안엔 트로피와 메달, 상장들이 가득했죠. 이건 다 뭐예요? 진열장 속 금빛 컵과 리본을 보며 제가 물었어요. 수학 올림피아드, 과학 경시대회, 로봇 대회, 에이아이 프로그래밍 대회, 전부 작년에 받은 거예요. 지우는 별거 아니라는 듯 대답했어요. 이걸 고등학생들이 받았다고요? 저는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네, 대부분 저희 반 친구들이 받은 거예요. 지우는 태연히 말했어요. 믿을 수 없었어요. 우리는 곧 수학 수업이 열리는 교실로 들어갔어요. 조용히 뒤쪽 빈자리에 앉았죠. 교실은 단순했어요. 책상, 의자, 칠판뿐. 화려한 포스터나 멋진 장비는 없었지만 묘한 긴장감과 집중력이 교실을 채우고 있었어요. 선생님은 복잡한 수식을 칠판에 적고 있었어요. 알파벳, 숫자, 이상한 기호들까지 저에겐 마치 외계어 같았죠. 선생님이 한국어로 질문을 던지자 앞줄에 앉은 한 여학생이 일어나 차분히 칠판 앞으로 나갔어요. 그리고 자신있게 수학 문제를 풀어냈어요. 이거 대학 수학 아냐? 제가 릴리에게 속삭였어요. 그런 것 같은데. 릴리도 눈이 휘둥그레졌죠. 더 놀라운 건 모든 학생이 집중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딴짓하거나 휴대폰을 보는 학생은 아무도 없었어요. 수업이 끝나자 학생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선생님께 인사를 하고 곧바로 다음 수업 준비를 했어요. 쉬는 시간도 거의 없었죠. 이렇게 공부하면 안 힘들어요? 복도에서 지우에게 물어봤어요. 지우는 어깨를 으쓱했어요. 가끔은요. 그런데 다들 원래 이렇게 하니까요. 그럼 운동이나 동아리는 안 해요? 그것도 하긴 하는데 공부가 먼저예요. 지우는 웃으며 말했어요. 우린 좋은 대학교에 가고 싶거든요. 점심시간이 되자 식당으로 갔어요. 솔직히 별 기대가 없었어요. 미국 학교처럼 기름진 피자와 눅눅한 야채 정도겠지 생각했죠. 그런데 식판을 받아드는 순간 입이 떡 벌어졌어요. 밥, 소고기, 미역줄기, 시금치 된장국, 햄 그리고 요구르트까지 정갈하게 놓여 있었어요. 이게 급식이라고? 타일러가 믿기지 않는다는 듯 말했어요. 우리 집 밥보다 훨씬 낫잖아. 맛도 훌륭했어요. 밥은 고슬고슬했고 소고기는 부드러웠어요.
야채는 신선하고 아삭했죠. 한국에서는 건강한 식사가 학습 능력을 높인다고 믿어요. 지우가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급식은 모든 학교가 다 이렇게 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식사 후였어요. 학생들이 말없이 자리를 정리했어요. 음식물 쓰레기, 재활용, 일반 쓰레기를 구분해서 버리고 식판은 깨끗이 쌓았어요. 심지어 몇몇 학생은 테이블까지 닦고 있었죠. 누구도 시키지 않았지만 너무나 자연스럽게 이루어졌어요. 미국에선 상상하기 어려운 모습이었어요. 오후에는 도서관에 갔어요. 높은 책장 사이로 학생들이 조용히 책을 읽거나 공부하고 있었죠. 수업이 끝났는데도 자리에서 스스로 공부하는 학생이 많았어요. 혼자 문제를 풀거나 서로 모여 가르쳐주는 모습이었죠. 마지막으로 간 곳은 쓰리디 프린터와 컴퓨터가 가득한 교실이었어요. 학생들은 로봇을 만들거나 프로그램을 짜고 있었죠. 한 여학생이 자기가 만든 로봇을 보여줬어요. 공기 오염을 감지해 경고하는 로봇이었죠. 환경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요. 그 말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이 학생들은 점수를 위해 공부하는 게 아니라 세상을 바꾸려고 배우고 있었어요. 버스로 돌아가는 길 묘한 기분이었어요. 머리는 복잡하고 가슴은 뭉클했고 한편으론 부끄러운 기분도 들었어요. 오늘 어땠어요? 김 선생님이 제 표정을 보고 조용히 물었어요. 잠시 고민하다가 제가 입을 열었어요. 그동안 공부는 그냥 자유롭기만 하면 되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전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날 밤 호텔방에서 잠을 잘 수 없었어요. 낯선 교실의 수학 수업, 깔끔한 급식, 조용한 도서관, 학생들의 진지한 태도까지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죠. 배운다는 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깊은 거였어. 처음으로 그런 생각을 했어요. 한국에서의 마지막 밤. 호텔 십 층 창가에 서서 서울을 내려다봤어요. 수천 개의 불빛이 별처럼 반짝였어요. 도시 전체가 마치 은하수 같았죠. 밤 열 시가 넘었는데도 거리는 편안하게 살아 숨 쉬었어요. 편의점 앞에서 간식을 나눠 먹으며 웃는 또래 아이들, 작은 강아지를 데리고 혼자 산책하는 여성도 보였어요. 무엇보다 저를 놀라게 한 건 눈에 보이지 않는 장면이었어요. 누구도 불안한 표정으로 주변을 살피지 않았어요. 뛰거나 불안해하는 사람도 없었고 사이렌 소리도 들리지 않았죠. 여긴 무서워하지 않아도 되는 곳이구나. 제 입에서 작은 한숨이 흘러나왔어요.
그 말이 마음 깊숙이 박혔어요. 제가 살던 미국에선 늘 조심하라는 말을 들으며 자랐거든요. 학교, 마트, 친구 집에 갈 때마다 엄마는 꼭 연락하라고 했었어요. 창가에서 한참을 바라보다 다이어리를 꺼내 적었어요. 이곳은 위험한 곳이 아니었다. 내가 살던 곳보다 더 따뜻하고 안전했다. 다음 날 아침, 한국식 아침을 마지막으로 먹고 짐을 꾸려 공항으로 향했어요. 이젠 밥에 국을 먹는 것도 제법 익숙했죠. 한국에 와주셔서 고마워요. 좋은 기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어요. 김 선생님은 눈가가 촉촉해지며 말씀하셨어요. 비행기가 이륙하자 창밖으로 서울이 작아지고 있었어요. 가슴이 먹먹해졌어요. 마치 소중한 걸 두고 떠나는 기분이었죠. 다시 예전처럼 돌아가겠지? 릴리가 물었어요. 고개는 끄덕였지만 마음은 이미 달랐어요. 이제 예전처럼은 못 돌아갈 것 같아. 열네 시간 뒤 다시 미국 땅에 섰어요. 공항에서 부모님이 저를 반갑게 맞아주셨죠. 어땠어? 재미있었니? 엄마가 웃으며 물었어요. 음, 많이 달랐어요. 그 말로는 부족했지만 더 설명할 수 없었어요. 저녁 식탁에서 한국 이야기를 했어요. 궁궐 로봇, 떡볶이와 호떡을 준 시장의 할머니까지. 그런데 학교 급식과 공부하는 학생들 얘기를 하자 부모님 표정이 달라졌어요. 좋게 보일 수도 있지만 한국도 힘든 점이 많을 거야. 엄마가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맞아. 한국 학생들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잖니. 우린 더 자유롭게 배우잖아. 아빠도 덧붙였어요. 예전엔 당연했던 말들이 지금은 낯설게 들렸어요. 이틀 후 학교에 돌아가니 모든 게 작아 보였어요. 복도도, 교실도, 급식도요. 점심엔 피자 한 조각과 초코우유가 나왔어요. 주변엔 쓰레기를 아무렇게나 버리는 친구들도 있었죠. 그때 긴급 상황 훈련이 시작됐어요. 불을 끄고 문을 잠그고 벽에 기대 앉았죠. 어둠 속에서 한국의 밤거리가 떠올랐어요. 편안하게 걷던 사람들, 웃던 아이들, 서로를 돕던 학생들. 위험은 한국에 있지 않았어요. 바로 여기 있었죠. 그날 밤 부모님께 말했어요. 저 한국에서 공부하고 싶어요. 혼자 외국 생활은 힘들 거야. 엄마가 말했어요. 그렇겠죠. 하지만 더 좋은 걸 향해 가고 싶어요. 부모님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저는 멈추지 않았어요. 국제학교를 찾고 비자 신청을 알아보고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죠. 삼 주 후 아빠가 제게 다가오셨어요. 정말 진심이라면 우리가 도와줄게. 저는 아빠를 꼭 안았어요. 저는 육 개월 후 다시 인천공항에 섰어요.
이번엔 여행자가 아니라 학생으로요. 처음엔 조금 두려웠지만 더 큰 설렘이 있었죠. 지금 저는 서울의 국제학교에 다녀요. 한국어를 배우고 따뜻한 급식을 먹고 밤에도 편안히 다닐 수 있어요. 한국은 더 이상 여행지가 아니에요. 안전하고 따뜻한 진짜 배움이 있는 나라죠. 작은 순간들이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어요. 무료로 받은 호떡 하나, 도서관의 고요함, 늦은 밤의 평화. 그 순간들이 저를 바꾼 것처럼요. 오늘도 즐거우셨나요? 당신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